안녕하세요. 그리니수피입니다. 오늘 첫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일상 브이로그로 제가 영상을 이제부터 올릴 건데요. 음, 저와 함께 제 일상 브이로그의 여정을 같이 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음, 세월 참 빠르네요. 제가 어느새 오십을 넘기고 이제는 중반을 바라보는 그런 나이가 되어버렸어요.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된 것도 지금의 저의 모습이라도 남겨두고 싶었기 때문이랍니다. 유튜브를 찍어보겠다는 생각은 재작년부터 했는데 이제야 드디어 찍게 되었네요. 이 영상을 출발점으로 가볍게 시작해봅니다. 사실 그동안 시작을 못했던 이유 중 하나가 거창한 계획을 세우고 첫 시작부터 떡상하는 꿈을 꾸었기 때문이랍니다. <laughs> 꿈도 야무졌죠. 그러나 시간이 점점 흐를수록 그 길이 멀게만 느껴졌었지요. 그러던 어느 날 이제 막 한 달 된 초보이신 브이로그 영상을 보게 되었답니다. 한 달이 조금 넘은 시점에서 벌써 다섯 편의 영상을 올리신 그분의 절절한 사연을 보았고, 그리고 구독자와 조회수를 보면서 저는 깨달았답니다. 아, 내가 그동안 계획했던 영상들은 진정한 내가 아니었구나. 만약에 제 계획대로 영상을 찍고 올렸었다면 오랜 시간 하지 못하고 몇 편 올리지도 못하고 말았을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었답니다. 왜냐하면 진정한 내 모습이 아닌 허구의 모습이었을 테니까요. 그래서 다시 계획 수정하고 <laughs> 이렇게 진정한 제 모습을 찍어봅니다. 저는 음, 제 얘기를, 아니, 저를 소개하자면 저는 꽃다운 스무 살에 결혼해 아이 셋을 낳고 육아와 일을 병행하며 정신없이 살아온 평범한 오십 대의 주부랍니다. 앞으로 제가 이 영상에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저와 같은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, 아니 나이 상관없이 이렇게 아이들의 엄마로서, 한 남자의 아내로서, 한 가정의 며느리로 살아가는 평범한 주부들과의 소통, 그리고 이젠 직장을 그만두고 작은 사업을 시작한 초보 사업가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아직도 육아는 끝이 안 나 이제 막 고딩이 된 아이도 있어서 살림을 놓고 사업에만 집중하고 싶으나 그러질 못하고 살고 있어요. 빨리 내 목표에 도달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으나 체력도 그만큼 따라주지 않고 처음 하는 일이다 보니 좌충우돌 혼자 마냥 헤매는 중이랍니다. 그러나 언젠가는 목표한 궤도에 도달해, 도달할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느리지만 언덕에 올라 깃발 꽂는 날 꼭 있으리라 봅니다. 중도 포기만 안 한다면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첫 영상부터 <laughs> 길게 늘어진 보시다가 도망가실까 봐서요. 어떤 이야기로 다시 영상을 올릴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앞으로 꾸준하게 소통하는 그런 유튜버가 되겠다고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저와 함께 소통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